노래가 딱 끝났죠? <laughs> 네, 오늘 이렇게 강남 팬싸도 무사히 잘 재밌게 끝난 것 같아요. 너무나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내일이면은 이제 끝납니다, 활동이. 활동은 끝나지만 정세운은 끝나지 않았다는 점. 네, 그 점 잘 유의해 두시고요. 이제 음악 방송만 끝나는 것이지, 네, 저의 활동이 끝나는 건 아닙니다. 그래서 또 앞으로도 계속 활동하고 움직이고 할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좀 일단 쉬시고, 네, 고생 너무 많으셨잖아요. 좀 쉬시고 자기 개발도 하고 뭐 못했던 거 미뤘던 것들도 하면서 좀 좋은 시간들 많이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
단 하루도 하루도 하루도
쉽게 잠들지 못해.
네 생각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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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밤새 뒤척이네 yeah. 눈을 감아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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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소리가 들려. 내 마음은 아직도 네 곁에 머물러 있어. I just want.